옆 사람과 인사 좀 나누시기 바랍니다. 세 가지를 찾읍시다. <clears throat> 제가 어릴 때 부모님과 어른들 얘기하는 거를 가만히 들어봤습니다. 어, 뭘 느꼈는가 하면 어렵다는 걸 느꼈습니다. 부모님들이나 어른들 얘기를 가만히 들어보면 <clears throat> 어려운데 주로 이 돈이 없다는 겁니다. 돈. 그래서 들으면서 생각을 많이 해봤습니다. 또 교회 가서 교인들 얘기를 가만히 들어보면 거의 그 불신앙 얘기를 많이 합니다. 어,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 별로 도움이 안 됩니다. 어, 어떤 분이 어릴 때 무너져서 교회를 안 갔답니다. 근데 교회를 안 가면서 더 큰 손해를 봤답니다. 그래서 불신앙 들더라도 교회는 가야 되는구나 라는 걸 깨닫고 어, 다시 교회를 갔는데 너무너무 어려움을 당했다고 자기 간증을 해요. 자, 우리가 세상 나가보면 굉장한 것들이 많죠. 또 세상 나가보니까 똑똑한 사람들도 많고 진짜 넓고 크게 느껴졌습니다. 근데 가만히 자세히 쳐다보니까 꼭 그렇지 않다는 걸 느꼈어요. 아, 나는 이 사람들에게 증거를 보여줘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이 깨달아지면서 정말 이 증거를 보여줘야 되겠다. 많은 기성세대 사람들이 경제가 어렵다고 하는데 아니라는 증거도 보여줘야 되겠다. 또 교회가 전도가 되지 않고 부흥되지 않고 어렵다고 하는데 아니라는 사실, 또 세상 사람 다 죽어가지만 <clears throat> 거짓말하고 있는데 진짜 그들에게 답을 줘야 되겠다 생각이 들어요. 또 큰 경제를 가진 사람이 자살하는 걸 보면서 이게 돈이 다가 아니다라는 걸 느꼈습니다. 어떤 분 한 분은 교회는 다니는데 절대 헌금하지 않습니다. 돈을 아주 많이 모은 사람이 있습니다. 돈이 아까워서 헌금도 안 해요. 돈을 잘 벌고 돈이 많은데 <clears throat> 헌금을 안 합니다. 어, 그러다 죽었는데 지금 딸과 아들, 사위, 며느리가 완전 원수처럼 전쟁이 붙어버렸어요. 서로서로 돈을 뜯어가려고 음? 엄청 싸웁니다. 그걸 보면서 참 인간들 등신 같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저 영감이 저런 인간들에게 저 돈을 주려고 그렇게 노력했는가 싶어요. 뭐 죽도록 헌금도 하지 않고 또 죽도록 먹지도 않고 고생해서 벌은 돈을 이 자식들 멸망하는데 다 갖다 줘버린 겁니다. 저건 아니다 싶어요.
자, 세상이 강하지만 어떻게 강하냐? 예수님께서 말씀했습니다. 예수님 제일 마지막에 하신 말씀이 <clears throat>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권능받고 땅끝까지 증인되리라. 그 이전에 부활하셔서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제자들 향해서 숨을 내쉬면서 성령을 받아라. 그 앞에 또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마지막 중요한 일을 남기고 어, 십자가 처형당하기 전에 하신 얘기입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내가 이제 갈 것이니까 근심하지 말라. 나를 믿으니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 아버지를 믿으니 근심하지 말라. 내가 천국을 예비하러 가니까 근심하지 말라. 그러면서 내가 떠나면 보혜사 성령을 너에게 보내사 너희가 너희와 영원히 함께 있게 될 것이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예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그러고 예수님께서 어려운 제자들을 남겨놓고 가셨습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정말 여러분들이 많은 성경에 있는 증인들처럼 응답받을 수 있느냐? 또 응답받아야 되느냐? 여러분이 요셉처럼 응답받지 않으면 세상에 나가서 공무원 생활하기 힘듭니다. 물론 받아야 되겠죠. 성경에 있는 가이오처럼 이런 축복받지 받지를 아니하면 우리가 사업하기 어렵다 그 말입니다. <clears throat> 다윗처럼 하나님 응답받지 않는다면 우리는 군인 노릇하기 힘듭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너희는 이걸 받을 것이니까 염려하지 말라. 어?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이 지금 많은 일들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되겠느냐? 우리가 할 것이 너무 많아요. 그런데 우리는 힘도 없고 또 나이도 있단 말입니다. 어떻게 됩니까? 지금 전국 중직자들이 많이들 있는데 이 중직자들이 다 일어나서 세상 살려야 되는데 어떻게 살릴 수 있느냐? 또 전 세계 지금 렘넌트들이 흩어져 있습니다. 이 렘넌트들이 일어나면 세계 대학 복음화가 되는데 어떻게 가능하냐라는 겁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세상 나가서 사업하려면 어렵지 않습니까? 어떻게 됩니까? <clears throat> 정말로 이제는 가이오 같은 대기업가가 일어나서 세계 복음화해야 되겠는데 어떻게 그것이 가능하냐 하는 겁니다. 자기가 번 돈을 전부 다 들여서 세계복음화할 수 있는 이 브리스길라 아굴라 같은 부부가 나와야 되겠는데 이게 어떻게 가능하겠는가? 그 답을 얻어야 됩니다. 아니, 나는 우리 직장이 너무 어렵습니다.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많은 사람 만나보면 일하는데 어렵다고들 말합니다. 많은 교회들 만나보면 어렵다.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 거기다 지금 전 세계 교회가 <clears throat> 구십 퍼센트가 미자립 교회입니다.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 간단한 답인데 그걸 찾아야 됩니다. 첫 번째입니다. 여러분이 먼저 찾아야 될 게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걸 찾으면 돼요. <clears throat> 자, 오늘 오순절 날이 이미 이름에 그런데 먼저 찾을 게 뭡니까? 우리가 아무리 몸부림치고 애를 썼는데 날이 가면 갈수록 <clears throat> 가면 갈수록 이 아브라함은 안 된다는 걸 알았습니다. 하나님 믿기는 믿는데 응답이 안 와요. 뭐 잘못한 것도 없는데 응답이 안 옵니다. 그래서 불안한 겁니다. 자식도 없어요. 그러니까 조카를 데리고 나왔습니다. 이게 또 문제입니다. 하나님이 보실 땐 불신앙 덩어리 조카, 큰 문제인 겁니다. 너에게 아들을 주어서 네 후손이 세계복음화하겠다는데 그게 안 믿어진 겁니다. 부인 꼴을 보니까 절대 아이 낳을 것 같지 않고 구십 살이 넘은 할머니예요. 할머니. 그러니까 조카나 데리고 내려가자 이겁니다. 하나님의 능력 전적으로 안 믿은 겁니다. 뭐 그러면서 경건하게 몸부림쳤는데 일이 안 됩니다. 자, 어느 날 아브라함이 결단 냈습니다. 그 중요합니다. 조카를 내보냅니다. 재산 다 주고 다 양보했어요. 네가 비싼 땅 차지하기로, 차지하기에 가지라 그러고 아브라함은 산에 올라갔습니다. 마므레 상수리 수풀 밑에 단을 쌓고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거기서 아브라함의 진짜 것이 찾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찾아내시기 바랍니다. 찾아야 됩니다. 세상 사실 어렵습니다. 세상 사람들 앞에 세상에 가보면 하나님 없는 것처럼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래서 그들에게 증인이 되어야 됩니다. 정말로 하나님 우리 생명을 주관하시는 이요, 우리 하나님은 창조주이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이라는 걸 증거해야 됩니다. 아브라함이 그 단을 쌓은 겁니다. 그 응답이 연결되어 오다가 마가다락방에 오순절날이 이름에 그걸 찾아내야 되는 겁니다. <clears throat> 어, 저는 그걸 찾아내고부터 확신이 왔습니다. 앞으로는 얼마만큼 있을 것이냐, 그건 하나님이 하실 것이고 우린 이것부터 찾아내야 됩니다. 자, 아브라함이 어떻게 되는지 아시, 아시지 않습니까? 여러분 아시다시피 가장 연약한 가운데 있었던 요셉입니다. 요셉은 너무너무 연약한 중에서도 어, 이 연약 속에 있었죠. 어머니를 일찍 잃어버리고 어려움 당하고 있는 요셉입니다. 그러나 어느 날 큰 꿈을 꿀 만큼 해와 달과 별이 절을 하는 걸 볼 만큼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 체험을 하고부터 요셉은 달라졌어요. 자, 그렇다면 우리도 요셉처럼 이 응답 받을 수 있습니다. 전 그 언약을 잡았습니다. 그 어떤 것도 제게 도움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 누구도 도움되지 않았어요. 오직 이 언약을 잡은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도움이 되지 않는 많은 것들 다 내버리고 진짜 가장 먼저 제일 처음에 찾아야 될 축복이 이겁니다. 그게 바로 오순절날이 이미 이름에, 이게 무슨 말입니까? <clears throat> 팔십 년 <clears throat> 기다리다가 나이가 들었는데도 응답이 안 옵니다. 어, 나이 들면 힘이 없어지지 않습니까? 아무 희망도 없어집니다. 그때였습니다. 이 모세가 호렙산에서 굉장한 것 체험하게 됩니다. 그때부터 팔십 년 전에 어머니에게 들었던 얘기를 깨닫게 됩니다. 그날부터 모세에게 큰 응답이 온 게 아니고 정말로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다운 응답이 왔습니다. 그 말입니다. 전에는 바로왕 앞에서는 하나님이 없었어요. 전에는 막강한 애굽 앞에서는 성경 말씀이 필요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 체험하고부터 모세가 이 바로왕 앞에 당당히 선 겁니다. 바로왕이 뭐라고 했는지 압니까? 여호와께 기도해서 이 재앙을 막아달라 그랬어요. 이 바로왕이 하나님을 인정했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기도해서 이걸 막아달라 그랬어요. 여러분이 가장 먼저 해야 할 것, 가장 먼저 찾을 것, 뭘 하든지 먼저 찾아내야 됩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어갈수록 이 축복 받아야 됩니다. 우리 렘넌트나 모든 성도들 이 축복 못 받으면 안 됩니다. 여기 보니까 오순절, 오순절날이 이미 이름에, 이 말이 뭡니까? 외로운 가운데 들판에 양을 치던 다윗이 받은 응답이다 그 말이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 맛을 한번 봐야 됩니다. 이 축복 받으면 정말로 달라집니다. 그래서 저는 깨달았습니다. 아무것도 내게 도움이 될 수 없다는 걸 알았습니다. 내 능력 자체가 한계가 있다는 걸 알았습니다. 정말로 내가 하나님의 자녀고 그리스도가 모든 문제 해결자가 확실하다면 이 언약을 붙잡아야 됩니다. 붙잡고 시작했는데 응답이 왔어요. 여러분도 이 힘을 가장 먼저 얻어야 됩니다. 다른 소리 듣지 마시고 이 말씀을 붙잡아야 됩니다. 사람들 얘기 들어봤자 불신앙이 생기지 절대 나에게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또 내가 세상을 살릴 수가 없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세상이 필요 없는 것도 아닌데 내가 그것 가지고 살릴 수 없다 이 말이요. 출세하려고 사십 년 동안 왕궁에서 공부한 모세가 출세가 안 되는 겁니다. 비록 나이가 어리지만 다윗에게 있었던 축복이 뭡니까? 하나님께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의 큰 능력을 체험했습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문제 만나니까 이 골리앗이 쳐들어오니까 온 동네가 겁을 먹었습니다. 자, 골리앗이 어떻게 했습니까? 지금 세상과 똑같아요. 여호와 하나님 믿는 놈 나와봐라 라는 겁니다. 지금 세상이 그런 모습 아닙니까? 너희가 교인이냐? 나와봐. 응? 하나님 어딨냐? 응?
군대에 가면은 병자들이나 교회 가라고 뭐 그런 세상입니다. 주일날 교회 가는 아이들 보고 야, 네 교회 다니지 가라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야, 병자 나와봐 그리고 가라고 말합니다. 그런 수준이라 이 말이요. 골리앗이 하나님 백성들 다 비우는 겁니다. 여호와 믿는 놈 나와보라는 겁니다. 그러니 나올 수가 있습니까? 키는 막 엄청 커갖고 거인인 골리앗이 나 한번 붙어보자. 응? 그 나와 싸워 이기면 모든 게 니, 니네 거다. 니네 나와 싸운 놈 내가 이기면 니네 거다, 내 거다. 일 대일로 붙자 이거요. 사십 일 동안 골짜기에 고함 지르는데 아무도 못 나갑니다. 심지어 사울 왕도 겁먹고 군인들 다 겁을 먹었어요. 여호와가 없는 겁니다. 그게 세상이요. 근데 다윗이 전쟁터 갔다 그걸 들은 겁니다. 이 다윗이 어떤 사람입니까? 가장 먼저 체험해야 될 이 부분을 갖고 있는 사람입니다. 골리앗 얘기 듣는 순간 다윗은 확신을 가지고 갔습니다. 일반적인 얘기를 잘못 들으면 안 됩니다. 형들이 옳은 말하면서 말립니다. 다윗은 이유가 있다고 말했어요. 자, 사람 말 잘 들으면서도 안 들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렇죠? 겸손히 사람 말에 귀를 기울일 줄 알면서 안 듣는 사람 듣는 그런 실력이 있어야 됩니다. 세상 것 다 인정하면서도 넘어설 수 있는 힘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왕이 말했죠. 어떻게 아이가 장군과 싸우겠느냐. 그때 다윗이 얘기했어요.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에게서 구원해 주셨다. 그러니까 여호와 믿는 놈 나와보라고 하는 말하는 골리앗 앞에 가서 뭐라고 말합니까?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나왔지만 나는 네가 모욕하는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왔다. 그게 뭔지 압니까? 전 군인 전 세계 앞에 여호와를 증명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힘을 얻으시고 증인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마음에 힘만 빠져도 병 생깁니다. 지금까지 보면 억눌린 자가 승리한 적 없어요. 일단 여러분이 억눌려 버리면 판단이 흐려집니다. 사람이 억눌러 보면 내가 다른 내가 됩니다. 운동선수라도 억눌려 버리면 다른 내가 돼버려요. 이상한 내가 됩니다. 어, 여러분 이 힘을 얻어서 나가서 다른 사람 살려낼 증인이라 이 말입니다. 예수님이 아시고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성령 받으면 권능받게 될 것이다 그랬습니다. 자, 이게 무슨 현장인가? 너무너무 어려움 당해서 엘리야가 도망간 겁니다. 왕이 죽이려 하니까 도망갔어요. 그리고 로뎀나무 밑에 쓰러졌습니다. 하나님이 주의 천사를 보내서 힘을 준 겁니다. 그때 도착한 산이 호렙산입니다.
여러분, 기도 중에 제일 비참한 기도가 뭔지 압니까? 마지막 기도였어요. 하나님, 저는 더 이상 할 수 없습니다. 이게 엘리야의 기도입니다. 그 유명한 대선지자가 하는 말이 나는 더 이상 할 수 없습니까? 이제 나를 불러가 달라고, 날 죽여달라 이 말이에요. 이게 엘리야의 기도였습니다. 너무 힘이 드니까 나는 최선을 다했지만 더 할 수 없습니다. 저 악한 무리들을 보십시오. 나를 차라리 불러가 달라고. 그때 세밀한 음성 가운데 하나님이 거기서 이 엘리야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엘리야는 끝난 줄 알았어요. 근데 하나님은 시작이었습니다. 너 말고도 칠천의 제자를 남겨두었다. 왕은 내가 없애겠다. 너는 그리고 엘리사를 찾으라. 그 호렙산이 바로 오늘 마가다락방에 임했던 오순절날이 임일의 그 시간표라 이 말입니다. 여러분, 이 힘을 얻을 자격이 있습니다. 저는 옛날에 은혜 받기 전에 막막한 때가 있었습니다. 사람이 막막하니까 분위기도 다르게 느껴지고 냄새도 다르게 느껴집니다. 사람이 막막한 것 중에서 사람 기본적인 것이 막막하면 정말로 막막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빵으로 사느냐라고 하지만 밥을 못 먹으면 사람이 기본적으로 막막하다. 어? 그러면 모든 게 다 힘든 겁니다. 저는 이 말을 깨닫기 전에는 앞이 캄캄하고 늘 어려웠습니다. 어? 저는 성도님들에게 얘기해 줄 수 있습니다. 어느 날 예수님께 하신 최고의 약속을 내가 붙잡게 되었습니다. 그날로부터 내 자신이 달라집니다. 지금 시간표를 얘기하는 겁니다. 예수님께 제자들에게 처음에 데리고 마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이니까 새벽에 나가서 기도하셨다. 마지막 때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사십일 절입니까? 깨어있어 시험에 들지 않게 기도하라 그랬습니다. 그게 뭔 말입니까? 어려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힘을 내가 갖추라 그 말이에요. 그래서 감람산에 데리고 올라가셔서 예수님께 사십 일 동안 설명했습니다. 세상은 이러이러한 것이다. 영적 문제는 이러이러한 것이다. 그래서 이 힘을 먼저 얻어라. 오직입니다. 오직. 이 감람산을 얘기한 거예요. 그 얘기 듣고 마가다락방에 모인 것이 사도행전 일 장 십 절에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응답 온 것이 오늘 읽은 본문이죠. 이걸 잡아야 됩니다. 그 연약한 제자들에게, 죽음 속에 있는 제자들에게 바람 같은 불 같은 역사가 임했습니다. 자, 바람 불이 뭔지 압니까? 사람의 힘으로 못 막는 겁니다. 그런 역사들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이 축복을 혼자서 체험하시기 바랍니다. 이건 누가 가르쳐 줄 수도 없어요. 또 누구한테 배워서도 안 됩니다. 여러분 혼자 결단 내리더 시간도 필요 없습니다. 혼자 언약 붙잡고 결단 내리는데 하나님은 분명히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힘을 주십니다. 가장 먼저 오는 응답이 뭔가 하면 건강부터 주십니다. 그렇게도 연약했던 나에게 하나님 힘을 주시니까 어, 안 되는 게 없어요. 똑같이 여러분에게도 힘을 주실 수 있다라는 이 말이요. 자, 두 번째 항상 찾을 겁니다. 이게 오늘 바로 사도행전 이 장 일 절부터 사 절입니다. 항상 찾는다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너무 위기 속에 있으니까 기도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어떻게 회사에 가서 기도할 수 있습니까? 군대 가서 계속 훈련받는데 기도할 수 있습니까? 공무원이 정신이 복잡한 게 많은데 어떻게 기도할 수 있습니까? 세상 현장에 나가서 어떻게 기도할 수 있습니까? 자, 요셉이 붙잡았던 이거 항상 붙잡아야 됩니다. 요셉은 노예로 있으면서 이 기도의 힘을 누렸습니다. 여러분 먼저 찾고 나면 항상 누려집니다. 전혀 노예로 보이는데 하나님이 역사했습니다. 어떤 역사가 일어나느냐? 불신자 보디발이 보고 놀랐습니다. 네가 여호와를 믿는다더니 정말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시는구나. 아니 너 때문에 여호와께서 모든 범사에 복을 내리시는구나. 불신자가 이렇게 말했어요. 여러분이 힘을 얻어버리면 불신자가 보고는 참 감사하다라고 고백합니다. 당신이 하나님을 믿는다더니 이렇게 당신 때문에 우리 회사의 축복이 임하는군요. 응? 도저히 될 수가 없는 일인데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 당신은 정말로 기도하는 사람이구나. 이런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감옥에 들어가도 괜찮아요. 여러분 아시다시피 드디어 요셉에게 일어난 말을 누가 합니까? 바로왕이 말합니다. 내가 하는 말하는 것보다 다른 사람 보는 게 더 중요합니다. 여호와의 신에 이만큼 충만한 사람 나는 본 적이 없다. 이 바로왕이 말했어요. 이러지 말고 네가 이제 총리를 맡아라. 여러분 항상 이걸 누린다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이 다니엘이 죽음 속에 들어가게 되었어요. 우리가 살다가다 보면 그런 혼란이 올 수가 있습니다. 그 속에서 이 다니엘은 언약을 항상 붙잡고 있었던 겁니다. 다니엘이 사자굴에 들어갈 때 왕이 뭐라고 했습니까? 다니엘아, 네가 항상 섬긴 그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실 것이다. 너무 억울하게 당하지만 법이니까 왕도 어쩔 수가 없었어요. 법을 뭐 법에 하루 만에 안 죽으면 하늘의 뜻이라고 해서 살려줍니다. 그래서 새벽에 일찌감치 왕이 갔잖아요. 왕이 뭐 때문에 이렇습니까? 이유가 있습니다. 평소 때 다니엘을 보면서 여호와 하나님이 계심을 본 겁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어떤 높은 사람이 너무 어려움 왔는데 말은 못하고 운전수를 보고 얘기했답니다. 근데 이 운전수가 복음 가진 사명자인데 그냥 묻는 말에 대답했는데 그분에게는 완전 해결되는 답이 되었습니다. 네가 누구냐? 네가 하나님 믿는 하나님이 누구냐? 이 사람에게 인생 자체의 문이 열려버렸습니다. 새벽에 가서 왕이 뭐라고 말합니까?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 네가 항상 섬기는 그 여호와께서 너를 지키시기에 능하셨느냐?
굴 안에서 다니엘이 진짜로 안 죽었어요. 죽고 사는 게 문제가 아닙니다. 여러분 받을 축복이다 그 말입니다. 자, 여러분이 어디를 가도 가장 먼저 받을 축복이 뭐냐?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다른 사람 모릅니다. 여러분이 어려운 현장 속에 비밀 속에 세상 속에 있을 때 항상 누려야 될 응답이 이거다 그 말입니다. 극한 어려움 가운데 환난당한 초대교회 이 비밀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어디 가든지 다 바꿔버렸습니다. 세상을 바꾼 바울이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우리의 싸움은 사탄과의 싸움이다. 혈과 육이 아니다. 그래서 뭐라고 말하는지 아십니까? 성령 안에서 무시로 기도해라. 쉬지 말고 기도해라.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아무것도 안 하고 기도만 하고 앉아 있는가? 전혀 다른 사람 모르는 비밀. 두 번째 것이 뭡니까? 항상 일 속에서 기도의 축복 능력을 누리면서 세상을 바꾸는 겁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그 날을 찾아야 됩니다. 그렇죠? 여러분 항상 누려야 되지만 결국은 그 날을 찾아야 돼요. 그날이 뭡니까? 여러분 이 축복 누리고 있으면 먼저 찾을 것, 항상 찾을 것 누리고 있으면 반드시 여러분의 직장, 현장 어려운 부분에 그리스도의 증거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정말입니다. 여러분 때문에 현장에 있는 모든 저주, 재앙, 사단의 권세가 다 떠나가 버린다 이 말이요. 가족 때문에 고민하는 사람이 있어도 괜찮습니다. 여러분 때문에 변화가 일어나게 될 겁니다. 그 날을 말합니다. 무슨 날입니까? 어느 날 있으면 응답의 문이 열립니다. 하나님의 나라. 그러다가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의 성취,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 말입니다. 여러분 가시는 곳에 출애굽의 역사 일어날 것입니다. 놀라운 일이죠. 당연합니다. 우리는 연약한데 출 바벨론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우리는 연약한데 출 로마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절대 착각하지 마세요. 아니 우리가 직장생활하면 신앙생활하기가 힘듭니다. 착각입니다. 착각. 아니 직장 가서 신앙생활 표낼 필요가 없어요. 그냥 여러분이 기도하고 있으면 표가 안 나는데 역사가 일어난다 그 말입니다. 그럼 그때 말해도 됩니다. 저는 오히려 예수 믿는 너무 티내는 사람 보기 싫어요. 그런 사람 때문에 오히려 전도를 막습니다. 조용히 가서 직장 생활하고 사업하고 있는데 거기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버리는 겁니다. 그럼 상대방이 알게 됩니다. 그럼 그 사람이 어려운 부분 얘기하게 돼요. 그럼 답을 주면 됩니다. 그게 전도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성경에서 찾아내서 진짜 것을 회복해야 됩니다. 여러분이 그걸 통해서 출 로마의 역사가 일어나는 기적이 일어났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은 낙심하거나 포기할 필요가 없어요. 그보다 더 중요한 것 착각하지 마세요.
아이고 나는 신앙생활이 부끄러워요. 그런데 부끄러울 것도 없습니다. 아니 뭐 어디에 붙여놓고 다닙니까? 이마에다가 신광교회 교인 이렇게 붙여놓고 다닙니까? 예? 뭐 붙여놓을 필요도 없어요. 그건 뭐 신광교회라고 붙여놓고 다닌다면 그건 부끄러운 일입니다. 이마에다 붙이고 다니면 부끄럽지. 그런 신앙생활 하라는 말입니까? 자꾸 착각해, 착각. 아니 불신자와 어울리지도 못합니다. 왜 못 어울립니까? 같이 얘기하고 놀아야지. 그 불신자 도와주고 그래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런데 역사 일어나면 뭡니까? 하나님의 나라. 그러니까 진짜 응답 찾아내야 돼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그 힘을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이 언약 약간만 깨닫는데 응답이 와요. 그 말은 여러분이 응답받을 자격이 있다 그 말입니다. 자, 오늘 세 가지를 찾아내세요. 가장 먼저 찾을 것, 항상 찾을 것, 그 다음에 뭡니까? 그날. 이게 답입니다. 이게 모든 신자가 누려야 될 답입니다. 오늘 최고응답의 날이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정말 비밀을 허락해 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이제 가는 곳에 하나님의 증거가 일어나는 모든 사람 살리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힘 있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증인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를 드렸사옵나이다. 아멘.